조장의 역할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조원의 역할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원은 어떤 조원들이 좋은 조원들이냐 하는 것이죠. 바로 약속을 잘 지키는 겁니다. 서로 간에 과제와 관련된 약속을 했다고 한다면, 그리고 어디서 몇 시에 만나서 연습을 하자, 뭐 카페라든지 또는 스터디 장소 등등에서 만나서 그래서 연습을 하자라고 약속을 했다고 한다면 거기에 늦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한번 약속을 한 거에 대해서는 꼭 지켜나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죠. 약속이 잘 지켜지지 않기 때문에 스터디조가 오래 가지 않고, 그리고 중간에 깨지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조원들 간에 서로 간에 약속을 잘 지키지 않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서로 간에 의해서 짜증나 그리고 한 조원에 대해서 뒷담화 등을 하지 말기를 부탁드립니다. 한 조원에 대해서 나쁜 이야기를 전하거나, 그리고 또 어떤 친구 같은 경우가 뭐 의도하지 않게 평소 과제물 같은 경우 서로 잘 준비했었는데 어쩌다가 한번 과제물 같은 거 준비를 안 했는데 바로 옆에서 아 짜증나 하고 바로 이야기가 들어오게 되면, 그러면은 그 친구의 입장에서는 그 스터디조에서 오랫동안 같이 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면 스터디조가 깨지게 되면 전체 그 스터디 그룹 자체가 깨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서로 간에 의해서 짜증나 뒷담화 등을 하지 않기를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조장의 지시에 잘 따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떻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합의에 의해서 조장을 선정하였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그 조장이 맡은 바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조원들이 잘 이끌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장이 무슨 이야기를 한다고 한다면 불합리한 경우를 제외한다면 여러분들이 따라주신다면 좋은 스터디 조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른 조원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지 말라. 뭐 이 이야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면접 스터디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따분한 과정의 연속입니다. 왜냐하면 연습이라는 것 자체가 쉽지 않고 말하는 것 자체를 계속 해 나가야 되는 이 훈련 과정이 쉽지 않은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과정을 서로 인내하면서 참고 그리고 서로가 서로가 참고 그렇게 하면서 가는 겁니다. 그런데 보통 통상적으로 보게 되면 스터디조가 아무리 잘 만난 스터디조라 하더라도 한 3주쯤 되게 되면 그렇게 되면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그리고 또 3주쯤 되게 되면 그때부터 면접으로 오는 스트레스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조원뿐만 아니라 면접 자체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부담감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다 보면 그러니까 예민해지게 되고 그리고 민감하게 반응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연습을 자주 하다 보면. 그런데 그거를 마치 다른 조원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식으로 그렇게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면접 자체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원으로 인한 스트레스도 있을 수 있겠지만 면접 자체에서 오는 스트레스도 상당하기 때문에 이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이 연습이 뜻대로 자기가 잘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시간은 촉박하고 연습 분량은 많으며 그리고 또 이게 잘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예민해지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럴 때는 과감하게 쉬는 거를 권유합니다. 잘하는 조원들과 연습하려는 태도를 버리라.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상대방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조원들과 그리고 연습을 몇 번 하다 보면 대략적으로 저 조원들의 수준에 대해서 서로 간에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자신도 면접에 대해서 고득점을 맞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본인도 마음이 급한데 본인보다 실력이 조금 떨어진다고 생각되는 그런 친구들하고 면접 연습을 하려고 하면 그 자체가 스트레스죠. 그러다 보니까 잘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하면 그 면접 실력이 조금 부족한 친구는 영원히 연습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없어져요. 그거는 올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어떻든지 간에 뭐 스터디하는 방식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제가 설명을 하겠지만은 어떻든 같은 조원들끼리만 연습하려고 하는 태도를 갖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출석을 잘 하는 거는 기본이죠. 그리고 핸드폰은 무음 또는 진동, 연습을 하고 있는 도중에 핸드폰 벨소리가 울린다고 하면 갑자기 내가 생각했던 단어거나 어휘거나 문장 등등이 바로 순간적으로 깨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연습이 중간에서 깨지게 되죠. 뭐 여러분들 뭐 첫 주거나 둘째 주 같은 경우라고 한다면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그렇지만 3주차가 넘어지게 된다고 한다면 이러한 사소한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예민해지게 됩니다. 예민해지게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핸드폰을 무음 또는 진동으로 해놓아서 서로 간에 지켜야 될 룰에 대해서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것이 하나의 작은 배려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끼리끼리 어울리지 말아라 하는 부분이죠. 여러분들이 면접이 이제 막바지 즈음으로 이루어지게 되고, 그리고 특히 그리고 공고 날짜, 면접 시험 공고 날짜가 이렇게 되게 되면, 그러면 여러분들은 진짜 평소 친했던 사람들끼리 하고만 연습하려고 하는 경향이 보이고 있습니다. 같이 평상시 때 면접하면서, 면접 준비하면서 같이 밥 먹고, 그리고 저녁에 같이 생맥주, 맥주라도 한잔 했었던 그런 마음이 편하고 통하는 그런 사람들끼리만 서로 연습하려고 하는 태도가 보입니다. 그래서 최초에 6인으로 스터디 조를 구성을 했었지만 마지막에는 2인, 3인만 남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죠. 그래서 끼리끼리 어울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조금 고려해 봐야 될 문제입니다. 나중에 되면 2인이 연습하는 것보다 3인이 연습했었던 것, 3인보다는 5인, 5인보다는 6인이 같이 연습했었을 때 면접의 효과는, 스터디의 효과는 배가가 된다, 더 높아진다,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뭐 끼리끼리 어울리는 이러한 모습을 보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특히 이러한 모습을 자주 보이는 모습 중에 뭐 특정 경찰을 이야기해서 그렇지만 어떤 경찰 지망 수망 수험생들 같은 경우는 주로 끼리끼리 어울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거 제가 주의를 많이 주긴 하지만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들이 소원하는 최종 합격하는 그날까지 부단한 연습과 훈련, 더하여서 더 중요한 건 뭐다?
부분 모두 거기에 여러분들을 정말 잘 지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야 한다. 이것이
중요합니다.